안녕하십니까. 대구과학대학교 식품영양조리학부의 김정미 교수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하여 면역 증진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 이 시점에 영유아의 면역 증진은 평생 건강의 기초 자료가 되므로 단계별 이유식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고자 이 영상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 감자 난황 스프입니다. 이 스프는 초기 이유식에 해당되는 요리인데 주 재료가 감자와 난황입니다. 감자에는 비타민C 함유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비타민C는 열에 의해서 파괴되기 때문에 다른 식품들은 이렇게 열 처리를 해서 비타민C 공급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이유식은 생으로 먹기가 초기 이유식은 어려워서 비타민C 공급을 하기 위해서 감자를 선택을 했습니다. 감자의 비타민C는 녹말 사이사이에 있기 때문에 파괴가 조금 다른 식품에 비해서 덜 합니다. 그래서 감자를 선택을 했고요. 비타민C는 초기 이유식에서 왜 중요하냐면은 비타민C가 하는 주된 역할이 콜라겐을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골격근의 어떠한 연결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떠한 그 치아 발달에 의한 잇몸 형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난황에는 철분 함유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태어나서 모유를 특히나 먹는 경우에는 5개월, 6개월 지나면은 철분이 많이 고갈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철분을 공급해 줘야 되기 때문에 철분 함량이 높은 난황을 이용을 해서 스프를 만드는데, 자, 칼슘 함량도 높고 전체적으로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우유를 같이 사용을 해서 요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삶아놓은 감자는 그냥 이렇게 으깨 가지고 으깨시고 우유와 같이 함께 이렇게 으깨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한번 더 끓여 주셔야 됩니다. 냄비에 넣어서. 모유든 아니면 인공유든 간에 소금 간 쳐서 먹는 거 아니니까 이유식 요리의 기본은 간은 절대 하지 않는다는 걸 좀 명심하시고 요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농도입니다. 요 정도의 농도로 이렇게 한번 끓여 주셔야 되고, 만 1세가 되기 전까지는 모든 이유식은 다 이렇게 끓여서 해야 됩니다. 우리가 달걀을 삶아서 난황만 별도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달걀 흰자에는 단백질 함량이 높기 때문에 초기부터 먹이게 되면 알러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흰자는 빼고 난황, 철분 함량이 높은 난황만을 가지고 이제 여기에 같이 토핑으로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유식을 먹는 영유아들이라고 맛이 없어도 먹을까 생각을 하시면 절대 착각인 게, 맛이 없으면 절대 안 먹습니다. 영아들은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영유아들은 그래서 맛있고 이쁘고 어떤 그 소화력이 좋은 그런 포인트를 맞추셔가지고 요리를 하셔야 되고요. 이걸 해지면 거의 다 이미 익혀서 만든 요리인데 우유만 조금 더 열탕 처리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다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그냥 섞어도 되는데 노른자를 이왕이면 좀 이쁜 거, 이쁘고 칼라가 좋은 거, 색감이 있는 거를 영유아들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그래서 이게 간단하지만 필요한 영양소들이 다 들어가 있는 이유식입니다.